안녕하세요. 오늘은 몸의 밸런스 운동에도 좋고 사용하지 않던 다양한 관절도 사용할 수 있고 유산소 운동에도 도움이 되는 이 로프플로우 운동에 필요한 이 로프를 직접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로프가 생각보다 비싸서 로프플로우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 또는 새로운 로프를 사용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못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로프를 직접 만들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은 나중에 로프를 선택할 때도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 산악용 로프 같은 경우는 너무 뻣뻣해서 로프플로우를 하기에는 그렇게 적합하진 않아요. 보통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선박 같은 거를 무둣가에 정착시키는 이렇게 도킹용 밧줄이 팝니다. 그래서 이런 밧줄 같은 경우는 끝에 이렇게 고리 모양이 있는데 이 부분은 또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게 보여드리면은 이 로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더블 블레이드, 이게 한 겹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렇게 두 개, 두 겹으로 꼬아져 있는 더블 블레이드 로프로 사셔야지 튼튼하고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로프를 구매를 하시거나 혹시라도 정말 연습용으로 사용하실 거면은 일반 더블 블레이드가 아닌 일반 로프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뭐 조금 뻣뻣해도 어차피 연습하는 데는 그렇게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산악용 로프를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사실 초보자 같은 경우는 한 10mm 정도도 괜찮고요. 한 12mm, 14mm 이런 로프들을 많이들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본인한테 맞는 길이를 먼저 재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알려드릴 텐데, 일단 로프 같은 경우는 핸들 부분이 있는데 이 핸들 부분은 12mm나 13mm 직경의 로프 기준으로 했을 때 66cm 정도가 이제 손잡이를 만들 수 있는 길이 정도가 돼요. 자, 그래갖고 그 정도를 재가지고 남겨두시고 이 부분을 끝에 잡고 바닥에 이렇게 발로 댄 상태에서 한 배꼽 정도나 배꼽 정도보다 조금 위 정도 해가지고 딱 잡은 다음에 이 반대쪽도 66cm 정도를 맞춰가지고 잘라줍니다. 이 로프 같은 경우는 자르면은 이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는 게 아니라 다 풀리기 때문에 빠르게 잘 잡아가지고 그 라이터 같은 걸로 지져갖고 마감 처리를 해줍니다. 자르고자 하는 길이가 여기라면은 잘 드는 가위를 가지고 여기보다 조금 앞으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보시면 이렇게 막 풀리잖아요. 근데 이게 불로 지지면 더 두꺼워지기 때문에 만약에 마감을 하실 거면은 이 가운데에 있는 이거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좀 빼주셔야 돼요.
너무 두꺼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좀 자르시고, 만약에 마감 같은 거 안 하실 거다 그러면 사실 이런 거 자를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쪽에서 이렇게 밀어 갖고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불로 지질 건데 너무 뜨겁기 때문에 도구가 있다면은 이런 걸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불로 이렇게 지져주세요. 그냥 손으로 해도 상관없는데 그러면 너무 뜨겁거나 그래서 이렇게 도구가 있으시면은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옆에를 다 녹을 때까지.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손으로 하면은 뜨겁습니다. 장갑 끼고 해도 장갑에 달라붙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렇게 펜치 같은 거 이용하셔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감을 깔끔하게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런 마감용 뚜껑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실리콘을 이용해서 여기 마감 뚜껑에다 넣어주고 이 부분에다가 이 로프 끝부분 마감한 거를 이렇게 꽂아서 끼워주시면 깔끔하게 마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 사이즈에 맞춘 로프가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손잡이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끝부분을 잡고 이 가슴 가운데 정도만큼 대충 잡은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잡는데 이 줄 끝부분이 몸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거를 앞으로 오면서 검지를 빼고 이 검지 앞에 줄이 하나 있잖아요. 이거를 교차를 해줍니다. 교차하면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나서 이 가운데 있는 밧줄을 넘은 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이 구멍이 보이죠? 이 구멍으로 줄을 넣는데 이 윗부분에도 이렇게 잡아놨던 고리가 있잖아요. 이 부분을 그냥 살짝 이렇게 빼면서 이렇게 구멍을 맞춰줍니다. 이렇게 구멍을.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어서 여기 끝으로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해서 너무 많이 나오지 않게 적당히 나오면은 여기를 잡고 뒤에서 이렇게 당겨줍니다. 먼저 당겨주다가 이제 타잇 이렇게 전체적으로 잡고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예, 타이트하게 세게 잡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손잡이가 나와요. 끝에가 마감이 안 돼가지고 좀 아쉽지만 어차피 연습을 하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는 되지 않아요. 이 ropeflow를 열심히 하시다가 본인이 좀 좋고 예쁜 걸 사고 싶으면 그땐 그런 걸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반대쪽도 이렇게 끝에 잡으신 다음에 이걸 안쪽으로 나오게 해서 이렇게 손가락을 걸고 나서 앞쪽으로 이렇게 검지를 핀 상태에 걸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이 구멍 사이로 이렇게 집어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뒤에서 줄을 빼시면은 손잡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은 양쪽 손잡이가 됐고요. 이렇게 해서 로프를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다 혹시라도 잘못해서 좀 길다 그러시면은 그냥 매듭을 이렇게 한번 중간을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좀 짧아집니다. 예, 그렇게 해서 매듭을 채워가지고 좀 짧게 만드시거나 또는 만약에 너무 짧아졌어 그러면은 매듭을 다시 풀어가지고 아까 제가 5번 감았잖아요. 그거를 4번만 감아가지고 하면은 줄이 다시 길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조정을 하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예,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